그럼 이제 정수의 곱셈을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삼에다가 어떤 정수를 곱한 것과 마이너스 이에다가 어떤 정수를 곱한 것들을 한번 쭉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럼 먼저 왼쪽을 볼게요. 지금 삼 곱하기 이는 육, 그리고 삼 곱하기 일은 삼, 삼 곱하기 영은 영. 지금 삼을 계속 빼주고 있죠? 규칙이 지금 삼이 계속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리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봐볼게요. 지금 마이너스 이에다가 곱하기 이 한 거는 마이너스 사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은 영이에요. 지금 정수가 일씩 올라갈 때마다 이만큼 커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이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사겠죠? 자세히 살펴보면 지금 부호가 같은 것끼리, 부호가 같은 것끼리의 곱은 지금 결과가 플러스가 나와요. 그리고 지금 부호가 다른 것끼리, 부호가 다른 것끼리의 곱은 답이 마이너스가 나오죠? 부호가. 그리고 잘 보면 지금 뒤에 써진 숫자들은 숫자들은 절대값 곱하기 절대값으로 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앞에서 본 것을 글로 정리해보면 먼저 일 번 부호가 같은 두 정수의 곱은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에 양의 부호를 붙인 것과 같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번 부호가 다른 것, 부호가 다른 두 정수의 곱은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인 것과 같고, 그리고 임의의 정수와 영의 곱은 항상 영입니다. 아시겠죠? 이 세 개를 이용해서 한번 예제를 풀어볼게요. 먼저 기역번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래요. 지금 이 상황은 이 번의 상황이죠. 지금 부호가 서로 다르죠? 앞에 거는 마이너스고 뒤에 거는 플러스예요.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리고 두 정수의 곱은 두 정수의 절대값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먼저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에다가 곱하기 플러스 이의 절대값. 지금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뭐죠? 삼이죠. 그리고 플러스 이의 절대값은 이예요. 따라서 답은 삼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로 한번 니은번도 풀어볼게요. 니은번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래요. 지금 이거는 일 번하고 상황이 똑같죠? 지금 두 개의 부호가 마이너스로 똑같아요. 그럼 풀어보면 먼저 부호는 플러스겠죠? 여기서 양의 부호를 같은 거니까 거기다가 절대값 마이너스 오 곱하기 절대값 마이너스 삼이에요. 지금 근데 절대값 마이너스 오는 오죠? 그리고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이에요. 따라서 답은 플러스 십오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디귿을 볼게요. 디귿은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영이랬어요. 근데 아까 삼 번에서 뭐라고 했어요? 어떤 정수에다가 영을 곱한 거는 항상 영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볼 것도 없이 답은 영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한번 곱셈의 계산 법칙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먼저 앞에 식을 볼게요. 이 위에 있는 거 앞에 식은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것의 답은 마이너스 육이죠? 그리고 뒤에 거 마이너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이거는 또 역시 마이너스 육이에요. 지금 이 앞에 식과 뒤에 식의 차이가 뭐죠? 그죠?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이의 위치가 지금 교환돼 있어요. 근데 지금 답이 교환된 후로 같죠? 그러면 우리는 정수의 곱셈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밑에 것도 한번 봐볼게요. 밑에 건 지금 이거는 먼저 앞을 묶었고 이것은 뒤에 두 항의 곱을 묶었어요. 그럼 위에 거는 지금 먼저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부터 해야겠죠? 그럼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리고 뒤에 거 곱하기 마이너스 사. 따라서 일단 답은 이십사죠. 그리고 밑에 것도 한번 봐볼게요. 밑에 거는 플러스 삼 곱하기 뒤에 걸 묶었어요. 그럼 뒤에 거 먼저 계산해야겠죠? 뒤에 거를 먼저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팔이겠죠? 그러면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사 역시 이십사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 거와 밑에 거의 차이는 지금 결합되어 있는 게 다르죠?
지금 결합된 항이 달라요. 근데 지금 답은 서로 같죠. 따라서 우리는 정수의 곱셈이 결합법칙도 역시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수의 곱셈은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둘 다 성립한다 라고 말합니다. 아시겠죠? 방금 전에 말한 걸 한번 정리해보면 세 정수 A, B, C에 대하여 곱, 정수의 곱셈은 교환법칙이 성립하고 결합법칙도 성립합니다. 여기 교환법칙은 문자로 A 곱하기 B는 B 곱하기 A 이렇게 쓰고, 결합법칙은 먼저 결합이 A 곱하기 B, 그 다음에 곱하기 C고, 그리고 뒤에 거는 A 곱하기 B 곱하기 C, 이 두 개가 서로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한번 예제를 풀어볼게요. 이것을 사용하면 예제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오 이 두 개의 곱은 우리가 십이란 거 알죠? 근데 어떤 수, 정수에다가 십을 곱하면 그냥 암산으로 굉장히 쉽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이걸 한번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잘 사용해서 한번 바꿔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이와 십칠 이 두 개의 자리를 바꿔봅니다. 그러면 플러스 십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 교환법칙 덕분에 성립을 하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결합법칙을 사용해봐요. 십칠 곱하기 결합법칙, 이렇게 먼저 계산해도 상관없죠. 그러면 이 두 개의 곱이 지금 십이죠. 따라서 플러스 십칠 곱하기 십으로 우리는 굉장히 쉽게 답이 백칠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 이제 곱셈을 할 때 쓸 수 있는 편리한 기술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영이 아닌 여러 개의 정수를 곱할 때 쓸 수 있는 건데요. 먼저 곱의 부호를 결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각 정수들의 절대값의 곱에 그 부호를 붙이면 되는데요. 마이너스 항이 홀수에 있다. 이러면 우리는 그 부호를 마이너스로 붙일 수 있고요. 만약 마이너스 부호가 짝수개다. 그러면 우리는 플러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예제를 볼게요. 기역번, 지금 마이너스 육 곱하기 플러스 이 곱하기 플러스 삼 곱하기 플러스 오를 계산하라 이랬어요. 지금 여기에 마이너스가 홀수개죠? 한 개죠? 그럼 홀수개예요. 그러면 답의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그리고 이 각 항들의 절대값을 곱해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은 육이고, 그죠? 그리고 플러스 이의 절대값은 이고, 플러스 삼의 절대값은 삼이고, 플러스 오의 절대값은 오예요. 따라서 여기다가 그 네 개를 곱한 값을 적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답이죠? 그래갖고 답은 마이너스 백팔십이 나옵니다. 그럼 니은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니은번, 지금 플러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라고 했어요. 지금 마이너스가 몇 개예요? 마이너스 세 개죠? 그럼 홀수개예요. 그러면 답은 당연히 부호가 마이너스겠고요. 그리고 각 절대값들, 지금 삼의 절대값은 삼이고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은 사고 플러스 이의 절대값은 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이고 마이너스 칠의 절대값은 칠이에요. 그러면 다 곱하는 거예요. 절대값들을. 곱하기 일 곱하기 칠. 그럼 답은 마이너스 백육십팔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